어. 자, self question에 가서 사건을 돌아보면서 과학 루트 쪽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건에 대해 되돌아보자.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정리할 필요가 있다. 우선은 세 번째 사건에 대해서다. 피해자 타나하시 미유키는 트렌치코트녀에게 귓불을 물어뜯기고 오른쪽 눈도 실명했다. 시신경은 귀를 지나가지 않는다. 귀의 일부가 잘린다고 해서 실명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심리적인 영향. 저주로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음. 만약 정말 저주가 존재한다면 의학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는 오른쪽 눈이 실명하는 이런 일이 가능할지도 모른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형사인 내가 오컬트에 너무 빠지는 건 좋지 않다. 다음은 네 번째 사건이다. 그녀는 오른쪽 다리를 잘렸다. 두 번째 사건의 커플은 발목을 베인 정도였던 것에 비해 이 사건은 절단하기까지 했다. 어째서일까? 카시마시 흉내를 내려고 할게요. 이거 잘못하면 빨갛게 된다고 했었는데 벤치 밑에 여자 괴담에서는 정확히 다리를 벤다는 설명이 없었지만 카시마 씨는 왼발을 자른다는 도시괴담이다. 그렇다면 카시마 씨를 흉내낸 네 번째 사건에서 다리를 자른 이유는 충분하다. 자르지 않으면 카시마 씨가 될 수 없다. 그래서 범인은 미나미마치 씨의 다리를 잘랐다. 도시괴담을 따라하기 위해서인가? 새삼스럽지만 범인은 도대체 얼마나 이상한 인물이란 말인가? 그럼 트렌치코트녀는 어째서 다시 이곳에 나타난 것일까? 자, 도시괴담의 여자를 믿게 하려고 해볼게요. 다른 선택지를 해보려고 하는데 음, 범인이 실제 인간이 아니라 도시괴담에 나오는 여자라는 인상을 주기 위해서인가? 그걸 위해 일부러 경찰이 있는 이 병실에 왔다는 건가? 라는 의문이 남기는 하지만 어차피 잡힐 바에야 라는 심정으로 실행했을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까지 하는 데는 뭔가 원년 같은 게 느껴진다. 심상치 않은 무언가가 뒤에 있는 건 틀림없다. 그리고 그 트렌치코트녀와 대치한 건 공원에서 이어 두 번째다. 맨손으로 경찰을 쓰러뜨리고 세나군의 드롭킥을 맞고도 멀쩡한 모습이었다. 마지막엔 십 층에서 뛰어내려 후련히 자취를 감췄다. 이건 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 자, 다른 선택지를 엔간하면 선택을 해볼게요. 가능성이 있는 건 저 트렌치코트녀가 뭔가 마약을 하고 있다는 거다. 육체의 한계를 넘어선 힘을 발휘해 경찰을 쓰러뜨리고 통각을 없애 세나군의 공격을 받고도 멀쩡했다고 하면 일단 설명은 된다. 하지만 십 층에서 뛰어내리는 건 어떨까? 도중에 난간이라도 붙잡았나? 그리고 홀연히 사라진 건 어째서일까? 중간에 열려있는 창문으로라도 들어간 걸까? 그럼 이것들을 바탕으로 자, 과학적 관점으로 수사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최대로 중요한 분기점이거든요. 음. 그래, 이 사건은 어디까지나 과학적 관념으로 수사해야 한다. 괴기한 존재라고 단정하고 수사 방침을 정하는 건 너무나도 안일한 선택이다. 트렌치코트녀에게는 실체가 있다. 피해자에게 상처를 입히고 세나군의 드롭킥을 맞았다. 그것은 그녀가 인간이라는 가장 큰 증거다. 나는 세나군에게 내 생각을 설명했다. 하지만 그 높이에서 떨어졌다고. 그쵸? 살아날 리가 없죠. 정말 지면에 추락했다면 말이지. 하지만 떨어지는 도중에 무언가를 붙잡아 추락하지 않았을지도 모르잖아. 어쩌면 마약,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산화제로 신체 능력을 한계선까지 끌어올렸을지도 몰라. 네. 사실 설명이 안 된다고 보기도 참 애매하긴 한데 설명이 된다고 보기도 애매한 거예요. 음. 세나군이 하고 싶은 말은 잘한다. 좀 지나친 추리라는 건 나도 알고 있다. 하지만 멈춰서 있을 수는 없다. 우리는 사건 해결을 향해 나아가기만 한다. 그게 형사의 일이니까. 음. 후편이 진행되겠죠? 음. 트렌치코트녀가 연관된 연쇄살인 상해 사건. 모든 게 너무 이상하고 상식의 범위를 한참 뛰어넘었다. 그러나 이 단계에서 괴기 사건이라 단정 짓는 건 탐탁지 않다. 안이하게 모든 걸 괴기현상으로 치부하는 것은 너무나 위험하기 때문이다. 괴기를 부정하진 않는다. 하지만 괴기에 집착할 생각도 없다. 중요한 것은 이 균형 감각이다. 아무리 현실과 동떨어진 사건이라도 거기엔 반드시 현실적 단서가 남아있기 마련이다. 그것을 쫓아가다 보면 범인을 잡을 수 있다. 반드시. 도시괴담이나 괴기란 걸 부정할 생각은 없어. 과학적으로 수사하고 싶어. 라고 얘기했죠. 내가. 음. 세나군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그는 턱을 손에 대고 무언가 생각하는 듯 했지만 곧 크게 고개를 끄덕였다. 음, 오케이. 각오 단단히 하셔요. 고마워, 세나군. 솔직하게 말하자. 세나군은 쑥스러운 듯 웃었다. 쑥스러운 듯 웃는 겁니까? 저 웃음이? 해맑은데요. 여기엔 떨어진 흔적도 없네. 트렌치코트녀가 떨어졌을 지면에는 유리 파편이 흩어져 있을 뿐 피 한 방울도 보이지 않는다. 음, 목격자 없고요.
그러게요. 고개를 갸웃거리는 세나군. 트렌치코트녀는 우리 눈앞에서 창문을 깨고 아래로 추락했다. 여기까진 틀림없다. 상식선에서 생각하자면 십 층 높이에선 절대 살아남을 수 없다. 그런데 음, 자, 이런 쪽으로 유도가 되네요. 창문을 타고 다른 데로 갔다. 나는 지면에서 최상층까지 천천히 훑어보았다. 창문이 깨진 십 층을 제외하면 다른 층은 전부 창문이 닫혀있다. 닫혔다고 하네요. 어. 트렌치코트녀가 뛰어내리고 세나군이 밑을 확인하기까지 겨우 일 분 남짓. 십 층에서 떨어지며 운 좋게 열린 창문을 발견해 능숙하게 난간을 잡아 아무도 모르게 다른 층에 들어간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사라진다. 과연 그런 일이 가능할까? 내가 말하긴 했지만 역시 현실적이지 못하다. 조력자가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음. 머리 한쪽에 괴기라는 두 글자가 떠다녔다. 바로 조금 전에 과학적 수사를 하겠다고 결심했는데 벌써 약해지려 하고 있다. 세나군이 우유부단한 내 등을 탁 하고 쳤다. 음. 기합 넣어준 거라네요. 음. 나는 새롭게 마음을 다지기 위해 크게 숨을 내쉬었다. 들이쉬었다. 그리고 몸 안에 있는 우유부단함을 단숨에 내뱉었다. 위로해줘서 고마워. 파트너라. 복잡하면서도 어딘가 간질간질한 기분이 들었다. 글 읽는데 무리는 없으시죠? 어. 병원 탐문을 마치고 현경본부에 돌아오니 입구에 다나카 과장이 서 있었다. 인왕처럼 전혀 어울리지도 않을 뿐더러 박력이라고 눈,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다. 얼마 남지 않은 머리카락이 바람에 흔들리는 게 애처롭다. 이렇게 안쓰러운 모습은 일찍이 본 적이 없다. 뭔가 <laughs> 화난 것 같지? 그러게. 우리한테 따지러 온 거 아니죠? 다나카 과장은 우리를 발견하자마자 한쪽 눈썹을 신경질적으로 치켜세웠다. 아, 이거 그 얘긴가? 음. 음? 다나카 과장이 두 눈을 부릅떴다. 아, 그죠? 이거 이 얘기네요. 어. 저 쓸모없는 여행사 시대착오 양아지를 <laughs> 해고라고. 어. 음. 야자와 어, 아들. 음. 음. <clears throat> 그 남자라면 이럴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너무 예상대로 흘러가는 걸 보니 싱겁기 짝이 없다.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남자 야자와 H. 물론 나쁜 의미로. 세나군은 같은 남자로서 부모의 위세를 등에 업고 상사에게 고자질한 걸 용서할 수 없는 것 같다.
이런, 이대로라면 한동안, 한동안 붙잡혀서 과장의 푸념이나 듣게 생겼다. 말씀은 잘 알겠습니다. 수사 도중이지, 수사 도중이니 실례하겠습니다. 여기서 도망쳐야 한다. 나는 인사를 하고 문을 향했다. <laughs> 다나카 과장은 잡으려 했지만 말이 나오지 않는 듯했다. 우리를 보는 그 눈동자에는 이제 쓸데없는 짓은 하지 마라는 애원이 담겨 있었다. 어, 이대로 끝나는군요. 어, 루트가 조금 틀리네요. 대화도 약간 틀리고요. 세나군이야말로 라고 해주고 싶다. 야자와가 하는 말 따윈 무시하면 되는데. 음. 과장 입장에선 어쩔 수 없겠지. 아들은 둘째치고 아버지인 야자와 코구로는 현역 국회의원이라 지역 내에서 영향력이 큰 것 같으니. 그러고 보니 병실에 있던 꽃다발 중에 본부장이 보낸 것도 있었지. 부본부장이라고 돼 있네요. 음. 높으신 분에겐 절대 복족한, 복종하는 다나카 과장에게 국회의원이나 부본부장의 심기를 거스리는 행동은 언어도단, 위기일발, 일촉즉발의 큰 문제임이 틀림없다. 그렇다고 과장을 동정하고 싶지도 않고 야자와 H에 대한 수사를 그만둘 생각도 전혀 없지만. 음. 정치적인 건 다나카 과장에게 맡겨두고 우리는 이대로 가수연에 가자. 모바일 분석 결과가 나와 있을 거야. 동일한 사람에게 모바일 분석 결과를 얻게 되나? 응? 왜 그래? 옆에서 걷고 있던 세나군이 갑자기 멈춰섰다. 아, 이거는 나오는군요. 외국인? 궁금해서 세나군의 시선을 따라가 보니 마침 복도 맞은편 쪽에서 금발의 남자가 걸어오는 게 보였다. 이쪽으로 온다고? 스쳐 지나가는 거겠죠? 잘생겼어요. 잘생기긴. 몸에 두른 정장은 한눈에 봐도 고급품 같았다. 빛나는 금발은 살짝 곱슬거렸고 얼굴은 놀랄 만큼 잘생겼다. 그러나 푸르고 길게 찢어진 눈은 날카롭고 타인이 접근하기 힘든 독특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다. 신기한 듯 관찰하는 우리와 달리 남자는 눈길 한번 주지 않고 우리를 지나쳤다. 어, 왕자님처럼 생긴 녀석이라고 하네요. 세나군이 남자의 뒷모습을 보며 말했다. 왕자님이라니 절묘하다. 저 용모, 저 기품. 귀족 출신이라고 해도 대부분 믿을 것이다. 얘 이런 거 어떻게 합니까? 굉장히 잘하네. 그러게요. 어. 아니, 그런 신분을 가진 사람이 지역경까지 일부러 와서 혼자 돌아다닐 리가 없잖아. 바로 반박한 건 그 때문만은 아니다. 그 날카로운 눈매, 얼음처럼 차가운 안광. 따뜻한 가족에 둘러싸여 풍족한 생활을 한 사람은 절대 가질 수 없는 것이다. 그것은 지옥을 본 사람의 눈이다.
조금 인상이 괴담 때와 틀리네요. 허둥지둥 시끄러운 발소리가 들린다 했더니 금발의 왕자님과 엇갈리듯 다나카 과장이 나타났다. 다나카 과장과 금발의 왕자님, 무능한 하인과 용모단정한 왕자님. 이렇게까지 상반되는 걸 보니 불쌍할 지경이다. 음. 딱히 바쁘지도 않은데 일부러 저러는 것 같아 보인다. 말하고 싶으, 말하고 싶지 않은 게 있으니 말 걸지 마 라는 느낌을 풀풀 풍기고 있다. 다나카 과장님, 방금 그 외국분은 누구인가요? 아, 못 본 척 하네요. 동일하네요. 이거, 이거는. 그만큼 눈에 띄게 생긴 남자다. 못 봤을 리가 없다. 그러나 상대는 다나카 과장이다. 꾹 참고 설명을 덧붙였다. 키가 큰 금발 남성분이요. 못 봤다고 하죠, 여전히. <laughs> 인내심이 부족한 세나군은 시침이 떼는 게 뻔한 과장에게 버럭 화를 냈다. 응? 뭐지? 자연스럽게 과장을 범인 다루듯 하는 세나군. 네? 술 마셨다고요? 잉? 유령을 본 거야? 유령에서 왜 초록색 그게 뜨지? 다나카 과장은 넓은 이마에서 진땀을 흘리며 필사적으로 변명했다. 유령이라니. 아직 저기 걸어가고 있는데요? 보세요. 멀긴 했지만 금발 남자의 등은 확실히 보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째선가 다나카 과장은 보이지 않는다, 모른다로 일관했다. 이상하기 짝이 없다. 뭐지? 똑같이 반응을 하네요. 짜증이 폭발한 세나군이 다나카 과장에게 다가갔다. <laughs> 상사를 위협하는 겁니까? 처음엔 우리를 놀리는 것이라 생각했지만 어쩐지 그런 것 같지가 않다. 필사적인 얼굴로 더는 묻지 마 라는 경고를 보내고 있다. 정말 말하기 곤란한 내용인 것 같다. 과장의 거짓말을 파헤치기 위해 라이어즈 아트를 걸까도 생각했지만 사건과 관계없는 것에 귀중한 시간을 낭비할 순 없다. 가세요. 음. 과장님 들어가세요. 음. 아무래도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지현경의 터부를 건드리고 만 것 같다. 그건 그렇고 도시 괴담화된 본부장도 그렇고 마치 유령이라도 된 것처럼 안 보이는 사람 취급받는 금발의 왕자님도 그렇고 대체 지현경은 뭐하는 곳이란 말인가? 확실히 이상한 곳이죠. 음. S현경보다 더 심하군요. <clears throat> 과수연의 정식 명칭은 과학수사연구소라고 하며 경찰청 과학경찰연구소 과경연과 함께 과학수사를 뒷받침하는 연구기관이다. 과수연은 연, 과수연의 연구원은 경찰관이 아닌 기술 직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술보다, 기술보단 이론을 중시한다. 분야는 법의학, 심리학, 문서감정, 물리학, 화학으로 나뉘며 최첨단 과학기술을 자랑한다. 우리가 과수연에 도착하니 여직원이 어제 맡긴 모발 분석이 끝났다고 알려주었다. 무려 과수연 소장인 키사라기 미츠코 선생님이 직접 담당했다고 한다. 키사라기 미츠코는 그대로 등장을 하네요. 어. 그러게요. 의외네. 설마 소장이 담당할 줄이야. 음, 과수연의 마녀라고 하죠. 머리카락으로 덥석 물었다고? 어. 음. 도시괴담 본부장의 유령 완장님, 드디어 마녀까지 등장했다. 머리가 아프다. 뭐 그냥 별명이겠지만 만만찮은 인물인 건 틀림없어 보인다. 과수연의 소장은 경시청에서 오는 게 일반적이라고 한다. 즉, 과수연의 마녀는 경시청에서 배속되었다는 뜻이다. 그 점을 세나군에게 확인하니 과장되게 고개를 저었다. 음, 상식에 통하지 않는다니 무슨 소리야? 안 좋은 예감밖에 안 들지만 모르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 물어보았다. 과학수사 전문가로 스카우트 해왔는데, 음, 그렇지. 전문 지식이나 기술로 채취한 증거품을 감정하는 게 일이니까. 음. 국가, 어, 공무원 일 급 시험을 합격하고 경찰관이 된 괴짜야. 오, 확실히 특이하긴 하네. 자신이 증거품을 분석하고 직접 범인을 잡으러 가는 과학수사관은 세상 천지에 그 사람밖에 없을걸? 음. 그런데 왜 마녀라고 불리는 거야? 설마 마법을 쓸 줄 안다는 건 아니겠지? 일단 인간이래요. 음. 일단이냐? 이름은 키사라기 미츠코, 서른일곱 살, 독신, 교토대학교 동대학원을 졸업, 의학, 법의학, 약학, 이학, 공학박사 학위를 가진 재원이야. 사십 대에 가까운 나이가 느껴지지 않는 미모에 경찰관답지 않은 자유분방한 운동. 어려운 사건 해결에 수없이 기여한 실적 덕분에 모두 과수연의 마녀라고 부르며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음. 얼마나 이상한 사람인가 했더니 의외로 존경스러운 인물인 것 같다. 그분이 등장하죠. 음. 세나고 완전 싫어합니다. 어. 저주한대네요. 어느샌가 우리 뒤에는 백의를 걸친 한 여성이 서 있었다. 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장면 나옵니다. 잠을 깨세요, 여러분. <laughs> 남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 뚜렷하고 예쁜 얼굴. 붉은 립스틱을 바른 입술은 요염한 웃음을 띠고 있다. 길고 밝은색 머리는 어깨에서 살짝 웨이브져 있었고 그녀가 가볍게 목을 기울이자 같이 흔들렸다. 이 사람이 과수연의 마녀 키사라기 미츠코인가?
처음 뵙겠습니다. 수사일과의 가사 윤호입니다. 이번에 의뢰한 용의자의 모발 분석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 왔습니다. 음. 키사라기 선생은 손을 내밀고 악수를 청했다. 그 눈동자가 야릇한 빛을 띠고 있다. <laughs> 분석은 끝냈다네요. 감사합니다. 설마 일개 형사가 의뢰한 것을 소장님께서 직접 담당해 주실 줄은 몰랐습니다. 재미? 키사라기 선생님은 대단히 즐거운 표정으로 나를 봤다. 순수함은 느껴지지 않는 사심이 가득 담긴 웃음이었다. 사심이 담겼다고요? 저 재미있다는 건 무슨 의미인가요? 어머, 귀엽게 생겼네. 내 취향이야 뭡니까? 네? 너무 갑작스러운 말에 얼빠진 목소리가 나왔다. 어, 잠깐만요. <laughs> 이 여자 예전 앞에는 안 저랬는데? 이상하다? 말씀하시는 의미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두자. 사실은 알지만 절대 알고 싶지 않다. <laughs> 이 여자 설마 백합? 머리를, 먹이를 노리는 듯한 시선에 등골이 오싹해졌다. 절대 멋진 만남에 대한 건배만으로 끝날 리가 없다. 그리고 그 후의 전개에 대해선 상상조차 하기 싫다. 실례지만 저는 여자입니다. <laughs> 그래서 아니 그게 그렇게 물어보면 할 말은 없지. 남자든 여자든 맛있어 보이는 애들은 전부 잡아먹어 버리고 싶대요. 그렇군. 이게 마녀의 본성이라는 거군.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즐겨줄게 뭡니까? 죄송합니다. 제발 부탁이니 절 목표에서 제외해주세요. 네. 분석 결과를 무료, 무료가 아니면 유료, 무료라니 평소에 유료인가? 그럴 리가 없다. 당연히 농담이다. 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 게 이 사람의 무서운 점이었다. 이제 막 만났을 뿐인데 벌써부터 앞날이 깜깜하다. 네, 감사합니다. 아차, 속마음과 다르게 감사 인사를 하고 말았다. 이래서야 마치 내가 미녀님, 마녀님을, 미녀, <laughs> 마녀님을 받아들인 것 같지 않은가? 그런 내 후회를 마치 꿰뚫어 보기라도 한 것처럼 키사라기 선생님은 요염한 웃음으로 화답했다. 과수연의 마녀 키사라기 미츠코. 존경할 만한 인물이란 건 내 예상을 완전히 빗나갔다. 네, 전혀 다른 이미지를 보여주시는군요, 각자. 어, 과수연에서 머리카락 하나로 어떻게 신원을 알아낸지 알고 있어? 디엔에이 감정 아닌가요? 어. 음, 그러게요. <laughs> 되게 좋아하죠. 디엔에이 감정 맞다 그러니까. 디옥, 정확히는 디엔에이 감정, 즉 디옥시리보 핵산의 다형 부위를 검색해서 범죄 현장에 남은 혈액이나 체액, 모발, 뼈 등으로 개인을 식별하는 수단이에요. 음. 과학수사의 기본이라고도 합니다. 음. 디엔에이 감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하네요. 음, 처음 알았어. 주된 디엔에이 감정법은 세 종류야.
키사라기 선생님은 우리 눈앞에 손가락 세 개를 내밀었다. 뭔가 학교 수업을 듣는 기분이 들었다. 첫 번째는 디엔에이의 특정 영역에서 반복 배열의 반복 차이를 조사하는 단쇄 디엔에이 감정법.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Y 염색체의 반복 횟수 차이를 조사하는 Y 염색체 단쇄 디엔에이 감정법. 세 번째는 사 번째 디엔에이 감정법. 그것은 설마 내가 선택해야 됩니까? 분비 호르몬 아니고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 도코사헥사엔산? 미토콘드리아 아닙니까? 미토콘드리아라는 건데 틀린가? 염기 배열의 염기 차이를 조사하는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 감정법이었죠? 아, 맞다네요. 응. 이윤호라니 어떻게 이름, 이렇게 이름을 불린 게 얼마만일까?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 감정법은 세포핵 바깥쪽에 있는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의 염기 배열의 차이를 조사하는 방법이야. 이 세 가지가 디엔에이 감정의 종류지. 디엔에이 감정에도 여러 가지가 있네요, 진짜. 세나군도 윤호를 본받아서 좀 더 공부하도록 해. 어. 네, 체력과 근성으로 승부하십시오, 세나씨. 체력과 근성이라. 그게 더 세나군답긴 하지. 음, 결론은 조급한 마음을 억누르며 냉정하게 물었다. 음? 그 똑같은 여자가 나오진 않겠죠? 이거 전편이랑. 라고 하며 키사라기 선생님은 피씨에서 데이터베이스를 대조했다. 키사라기 선생님의 손가락이 매끄럽게 움직여 엔터키를 눌렀다. 그러자 모니터에 한 여성의 사진이 나타났다. 이게... 아, 똑같네요. 이 주인공은. 머리카락의 주인은 아메미야 토우코라는 여성이야. 아메미야 토우코. 이게 그 트렌치코트녀의 정체인가? 그러나 사진으로 봤을 때는 조용한 느낌의 여성일 뿐 아무리 봐도 그 원한에 가득 찬 트렌치코트녀와 동일 인물로는 보이지 않았다. 대체 무엇이 그녀를 그렇게까지 바꿔버렸단 말인가? 거기에 사건의 열쇠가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 아메미야 토우코라. 범인은 정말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인간이었군. 이 현실 세상에 속한 자였다. 아, 존재하는 자였군. 이 사실에 나도 모르게 가슴을 쓸어내렸다. 트렌치코트녀와 두 번은 만났지만 절대 평범한 인간으로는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이렇게 경찰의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멀쩡한 인간이라는 사실이 나의 불안감을 조금이나마 덜어주었다. 음, 그러게요. 괴물이 아니라서 다행이라 생각한 것 같죠? 음. 얼굴을 마주보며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웃었다. 꽤 사이가 좋네. 좀 질투날 것 같아.
어. 아니, 나한테 물어봤자. 어. 세나군 얼굴 빨개졌군요. 음. 나는 아직 이 녀석을 백 퍼센트 파트너로 인정한 게 아니란 말이야. 그건 내가 할 말이야. 나는 파트너 같은 건 필요 없어. 파트너 같은 건. 내 우유부단함에 화가 난다. 이제 와서 뭘 망설인단 말인가. 난 파트너를 가질 자격이 없다. 그렇게 몇 번이나 되새겨봤지 않은가. 응? 왜? 갑자기 고개를 숙이며 입을 다문 내가 이상한지 세나군이 걱정스럽게 몸을 숙이며 살펴본다. 네? 너 씌어있구나 뭡니까? 무슨 말이지? 순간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다. 네? 동료를 들키지 않으려고 냉정하게 키사라기 선생님을 바라보았다. 그 두 눈은 어둠을 담고 있었고 그 입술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띠고 있었다. 이 마녀가. 노려봐도 소용없어. 귀여운 여자애가 센 척하는 얼굴이 외려 내 취향이거든. 얼버무리지 마세요. 제가 씌어있다니 무슨 뜻이죠? 알고 싶지만 알고 싶다. 이게 진정한 속마음이었다. 알고 싶지 않지만 알고 싶다. 음. 난 평소엔 이렇게 과수일을 하고 있지만 비번일 땐 집안일도 돕고 있어. 집안일? 아니, 애초에 경찰관이 부업을 해도 되나? 그런 의문이 들었지만 세나군은 그런 건 신경도 쓰지 않고 흥미진진하다는 듯 끼어들었다. 과수연의 마녀의 집? 설마 요인 암살을 전문으로 하는 프로 주술사? 네? 세나군, 만화 좀 그만 봐. 아깝다. 비슷한 거였냐? 우리 집은 지연에서 옛날부터 이어져온 신사 집안이야. 그러니 숨겨도 소용없어. 나한테는 보고 싶지 않은 것도 보이거든. 너는 과거의 망령에 씌여있어. 음, 정답이죠. 완전히 들켰다. 과학과 비과학. 그녀는 그 두 가지 모두에 능한 것 같았다. 과연 마녀라 불릴만 하다. 그러나 이 이상 쓸데없이 파고드는 건 사절이다. 제 과거는 아무래도 상관없어요. 그보다 트렌치코트의 여자 아메미야 토우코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세요. 의외로 순순히 내 말에 응해준 키사라기 선생님은 다시 피씨에 무언가를 입력했다. 그러니까 무슨 말도 안 되는 경찰 업무 스토리인지 모르겠어요. 음. 이걸 봐. 제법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될 거야. 그 말에 나와 세나군이 피씨 화면을 들여다보았다. 그, 어, 성폭행 사건의 피해자인 걸 나올 겁니다. 아메미야 토우코는 성폭행 사건의 피해자였다. 지금 괴담 사건을 저지르고 있는 여자에 대한 얘기예요. 경찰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될 정도니까 당연히 전과자일 거라 생각했는데 설마 피해자였을 줄이야. 게다가 여성에게 있어 가장 끔찍한 사건의 피해자라니.
깜짝 놀랐지? 그녀는 지역영에서도 흑역사로 불리는 성폭행 사건의 피해자였어. 그렇게 말하며 키사라기 선생님은 책상 위에 극비라고 쓰인 파일을 올려놨다. 당시 기록을 모아놓은 파일이야. 실례하겠습니다. 나는 펼쳐진 페이지를 보았다. 나도 모르게 눈을 돌렸다. 성폭행이라는 애매한 표현으론 너무나 부족하다. 거기엔 아메미야 토오코라는 여자의 존엄이 짓밟힌 사실이 자세히 적혀 있었다. 기록에 의하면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 당시 스물네 살이었던 아메미야 토오코는 직장에서 귀가하던 도중 복수의 남성들에게 습격당했다. 장소는 우리가 트렌치코트녀를 만났던 그 공원. 아메미야 토오코는 그 공원에서 끔찍한 능욕을 당했다. 여자로서 최악의 지옥을 맛본 것이다. 그리고 전치 육 개월의 상처를 입었다. 문제는 육체적 상처가 아닌 마음의 상처였다. 생면부지의 남자들에게 짓밟힌 충격으로 그녀는 정신 이상을 일으키고 말았다. 사건 발생 시각은 오후 여덟 시. 그날의 날씨는 흐리고 비, 목격자는 없음. 범인은? 키사라기 선생님은 고개를 저었다. 범인은 아직도 몰라. 그뿐만 아니라 피해자인 아메미야 토오코도 현재 행방불명이야. 행방불명이라고? 너무 잘 들어맞는 거 아니야? 세나군의 말도 이해가 된다. 아메미야 토오코는 입원했던 병원에서 도망쳤어. 사건 발생 삼 개월 후였지. 정신병을 안고 있던 아메미야 토오코가 병원을 탈주한 후 종적을 감췄다는 말인가? 그런 끔찍한 사건을 겪은 직후다. 벌써 자살해서 이 세상을 떴다 해도 무리가 아니다. 그런 그녀가 여성으로서의 존엄을 짓밟혔던 공원에서 그녀의 머리카락이 발견되었다. 오 년이나 지나서. 이건 단순한 우연일 리 없다. 급박하게 돌아가는 사건의 전개에 가슴이 두근거렸다. 사건 발생 시 아메미야 토오코 자신의 증언은? 디엔에이 감정은 하지 않았나요? 피해자에겐 괴로운 일이지만 남아있는 타액과 정액으로 범인을 찾아낼 가능성은 높다. 물론 가해자가 용의선상에 오르지 않으면 디엔에이를 채취한다고 해도 바로 체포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용의자를 좁히기 위한 중요한 단서라는 점은 변하지 않는다. 내가 지원에 부임한 건 이 사건이 발생한 다음이었는데 소문으론 이 사건에 압력이 들어왔던 모양이야. 상부에서 압력이 들어왔다고 하네요. 전전 본부장 때지만 말이야. 그렇게 해서 사건은 신속하게 창고에 처박히게 되었지. 법의 수호자로서 사건을 해결해야 할 경찰이 오히려 사건을 덮으려 했단 말인가? 이런 경우에 왕왕